아, 여기 보시면 좌석 배치도가 있습니다. 아, 가장 공정한 방법으로 제가 직접 뽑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신에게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신의 가호가 함께하길. 시작하겠습니다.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디세이 구다사이. K열 십오 번. K열 십오 번 계십니까? 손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K열 십오 번.
K열 십오 번.
안 오셨나? 여기 정리해 주시겠죠? 네. 자, 다음. 이게 지금 초대권 두 장입니다. 또 뽑도록 하겠습니다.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디세이 구다사이. C열 오 번. C열 오 번.
C열 오 번 계신가요?
아직 안 오셨어요? 네. 일단 받아가십시오. 초대권 두 장. 그리고 이번엔 웨딩 촬영 폴라로이드 네 분입니다. 이 층도 같이 해야겠다. 우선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디세이 구다사이. 오, 오열 십오 번. 오열 십오 번 받아가시고요. 다시 이거 분신사바 다 같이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자, 시작. 오디세이 구다사이 이걸 안 하시네. 자, K열 구 번. K열 구 번. 별론 것 같으니까 다른 걸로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할 테니까 멈춰! 한번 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멈춰! 해주세요. 하나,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둘, 셋! 오, F열 사 번. F열 사 번. 하나 남았나요? 몇 개 있지? 그죠? 하나 남았어요. 하나 남았어요. 자, 마지막 또 멈춰해주세요. 하나, 둘, 셋 합니다. 하나, 둘, 셋!
N열 육 번. N열 육 번. 자, 아주 공정하게 뽑았습니다. 아, 자, 이번에는 사진 촬영 시간입니다. 촬영을 지금 하고 계시네. 자, 앞으로 나와서 네. 자, 정면 봐주시고요. 위에 봐주시고요. 그렇죠. 아, 이건 잠깐 올라오세요. 같이 올라오세요. 저쪽. 마지막 가운데 한 번 더. 네, 감사합니다. 이 시간부터 공연 시작 전까지 객석, 객석 공간은 사진 촬영이 불가하며 무대 내부만 촬영이 가능합니다. 어...